안녕하십니까, 불지입니다. 오늘은 도반님의 통화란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예전에 나무아미타불 카페에서 활동할 때도 빙의로 고통받는 많은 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분 저런 분을 다 만나봐도 그 빙의의 치료를 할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나무아미타불 염불의 힘으로 이런 영가장애를 겪고 계신 분을 치료하고 있다 보니 어떤 것에 가장 반응을 강력히 하고 어떤 것이 우리가 사후세계에 가장 강력한 부처님의 법이 통한다는 것을 간접적 실험으로 저는 많은 경험과 실질적으로 통하는 그 힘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무아미타불 그 카페에서도 제가 실험을 해본 결과 이 염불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고 유튜브에 그 염불을 그때 복사를 해서 링크를 걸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이 그 염불을 듣고 난 소감을 댓글로 달아주셨습니다. 오, 바로 반응을 한다고, 속에 있는 영가가. 오늘 또 제가 전화통화를 하면서 우리가 저실에 저 보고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것 다 해봐도 우리가 안 될 때 정말 어느 것이 정말로 진실한 부처님 힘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상담했던 그분에게도 이렇게 염불을 하시고 이렇게 하면 될 것입니다. 현재 모든 것을 다 놓아버리고 경전 읽는 것도 놓아버리고 그 다음에 다른 뭐 천수경, 법화경, 뭐 금강경, 지장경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가지고 있던 그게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게 하나의 집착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좀 놓기, 내가 이걸 놓으면 안 되지 않느냐. 그러나 그걸 놓으면, 놓는 순간 정말 부처님의 세계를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저번에도 제가 유튜브에 말씀드렸지만 경전은 어떻게 보면 설명서입니다. 설명서. 설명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어떻게 하는 것입니다. 설명서의 말은 뭐냐? 나무아미타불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경전을 다 한 번만에 읽는 것은 무엇이라고 했느냐? 불설비밀신주경에 나무아미타불 한 번만 부르면 모든 경전을 84,000 경전을 다 읽는 것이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운전할 때 뭐 설명서가 있고, 뭐 냉장고를 뭐 우리가 처음 조작할 때 설명서가 있고, 스마트폰을 할 때 설명서가 있다고 합시다. 근데 그 설명서 처음에 보고 이제 조작이 완벽하게 됐을 때 그러면 그 아침마다 일어나서 자동차를 몰고 갈 때 설명서를 탁 펴가지고 10분 동안 1페이지부터 뭐 30페이지까지 설명서가 있다고 했을 때 1페이지부터 꼭 30페이지까지 다 읽고 키를 돌려서 운전을 하고, 냉장고 문을 열 때도 그냥 냉장고 문을 열면 되는데 굳이 냉장고 설명서를 1페이지부터 10페이지까지 다 읽은 뒤에 문을 또 열고, 그것을 매일매일 차 탈 때마다 매일매일 냉장고 문 열 때마다 설명서를 보고 냉장고 문을 연다는 것은 그건 현실적으로 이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설명서가 이제 됐다면 설명서 이렇게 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설명서 놔두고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어떻게 몰아야 된다, 작동해야 된다 알면 이제는 키를 꽂고 작동해서 움직이면 되는 것입니다. 굳이 설명서를 가지고 키를 들어서 홈에 꽂아서 돌려서 걸고 엑셀레이터를 밟아서 갑니다. 그 문구를 또 읽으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 실행을 하면 되니까요. 마찬가지 나무아미타불 염불도 오로지 칭명 염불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설명서를 다 봤다면 모든 부처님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나무아미타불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이 어떻게 보면 모든 경전을 읽는 것, 모든 보살을 부르는 것, 모든 부처님을 다 부르는 것, 모든 진언을 다 하는 것, 모든 다라니를 다 하는 것이 부처님이 뭐라고 하셨는가? 나무아미타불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나무아미타불만 하면 되는데 우리 범부심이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이것도 해주면 더 효험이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그분에게 제가 그때 염불을 들려드렸던 것을 들어보라고 했습니다. 바로 반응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반응? 그 염불 듣자마자 눈물이 나고 더 이상 못 듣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신기하지요. 모든 영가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그 염불 소리에 똑같이 반응을 합니다. 눈물이 나고 공통적으로 더 이상 듣지 못하겠다. 왜 눈물이 날까요? 그 영가가 나무아미타불 염불의 힘에 감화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화를. 그래서 공통적으로 그 염불만 들으면 눈물이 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막상 이런 경험을 해보고 이런 장애를 겪어보면 과연 무엇이 가장 강력한 부처님 말씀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경험 없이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 힘을 아신다는 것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 이 말을 믿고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는 사람들을 인간 중에 꽃이라, 분다리와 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경험 없이도 이 말을 믿는 것은, 이 유튜브를 듣고 있고 이 제 말을 듣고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는 분들은 분다리와 꽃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로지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
나무아미타불.